아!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이 자식.
<laughs> 뭘 구워 지금. 구울 게 어딨다고.
여기는 인트로 공간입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써요 이거? 오케이, 수술은 시작됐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냥 바라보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이거 내가 여기다 생크림 바르고 딸기 올릴게. 어때? 안 된다고? 싫다고? 아니야, 니들이 뭔데 싫다고 해. 아니 얘들아, 반죽 안 버렸었는데. 얘들아 미안한데 너희들 착각하면 나 반죽 안 버렸어. 얘들아, 오븐에 넣고 왔어. 아, 된다니까 여러분들? 님들 되면 어떡하실래요 님들? 아, 기다려봐 진짜. 딱 되면 어떡할래? 다들 10,000원씩 걸어. 지금 보는 놈들 다 안 된다는 놈들 다 10,000원씩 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케이크는 아닐 수 있는데 생크림 얹고 딸기 얹고 케이크 비스무리하게 생겼다. 그럼 된 거예요. 아셨죠?
케이크가 아니면 투디님은 뭐 하실 거예요?
아, 케이크가 아니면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현김의 왕까지 하겠습니다. 뭐 공포게임이나 롤 할게요. 롤.
2,000 years later.
님들! 님들! <laughs> 수술은 성공적이야 얘들아. 수술은 <laughs> 성공적이야.
똑같다.
아니야, 팬케이크 아니야. 아니야! 팬케이크 아니야. <laughs> 밥솥에 구운 거야. 밥솥에 구운 거라고. 핫케이크 아니라고. 밥솥에 구웠다고. 아니라니까 얘들아. 이거는 진짜 솔직히 인정해줘야 돼. 이건 얇은 케이크. 야, 이건 솔직히 니들이 우기는 거다. 이건 솔직히 얘들아, 이건 니들이 솔직히 우기는 거다. 와. 아니, 님들 팬케이크랑 핫케이크를 후라이팬에 굽는 거잖아. 이거는 얘들아 구운 거야. 오븐에다가. 밥솥에 구웠다고! 야, 토론해. 야, 토론해.
예, 선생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저 그러면 인터넷에 파운데이션, 케이크 파운데이션이라고 쳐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케이크 파운. 자, 엄마 화장품 가져와도 되나요?
아, 케이크 빵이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케이크.
아니, 딱 봐도 색부터, 아니, 그거 보여주세요. 이거 보면서 그거 보여주세요. 뭐가 그렇게 똑같아요.
개 똑같은데 진짜?
아니, 겉부터 안 익었잖아.
개 똑같은.
<laughs> 겉부터.
개 잘 익었는데 이거?
아니, <laughs> 이게 겉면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이 안 드세요?
아니, 이거는 그냥 아마추어의 약간 실수 정도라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아니, 파인 부분을 보면 속이 살짝 보이잖아요, 지금.
저 이거 제가 일부러 눌렀어요.
아, 그러니까 속이 보이잖아요.
예, 예, 예.
케이크 속은 살짝 빵 같은 질감의 촉촉한 그 식감이 기본이잖아요. 기본이신데 지금 여기 보면 질척해 <laughs> 보이는 게 보여요.
아니에요. 여기 선생님, 이분 일단 이 지금 케이크 만들기의 시작점이시거든요?
아, 일단 결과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빗솔님의 약간 판단에 맡기시겠다 이겁니까 지금?
빗솔님 의견 듣고 결정하는 걸로 하죠, 저도.
알겠습니다. 여러분, 형 혹시 바쁘세요?
여보세요? 어, 아, 잘라고 왜?
이거 케이크 만든 건데 형 케이크 같아요? 아니면 그러니까 케이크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형.
수플레 케이크 이런 거?
어, 그치, 그치. 종류가 여러 가지. 케이크 같긴 해요. 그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해요.
어, 무슨 대답을 원해?
<laughs> 형이 입에 지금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어, 케이크 같기도 하고 호떡 같기도 하고 그러네?
<laughs> 케이크 같긴 하다.
어, 케이크 같긴 한데 좀 더 호떡 쪽에 가까운 것 같아.
오케이, 케이크 같기도 하다. 감사합니다, 형.
네.
케이크 같대. 아, 그럼 다음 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다음 분.
이거 뭐 같아. 뭐 물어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일 겁니다.
땡!
히히히.
뽀글이형한테 전화할 거니까 땡! 다들 조용히 해보세요. 땡! 잔다. 잔다. 씨부레. 싸늘하다. 오케이, 다음 분. 여보세요? 연비님 혹시 바쁘세요?
아니,
아, 그러면 연비님 제가 사진 하나 보낼 건데 제가 이거 오늘 뭐 만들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게 뭐 같은지 좀 봐주시겠어요?
어, 알겠어.
예, 잠시만요.
팬케이크 만들었어?
케이크 같죠?
팬케이크 만들었어?
그쵸? 케이크 같죠?
케이크라고?
케이크 같죠?
아니, 팬케이크 아니라 그냥 케이크야?
아니, 얇은 케이크 같지 않아요?
그걸 팬케이크라고 얘기해.
왜요?
그렇게 불러.
주무세요. 예.
팬케이크라고.
예.
그 후라이팬 있잖아.
예.
후라이팬에 얇게 해가지고 구운 거를 팬케이크라 그래.
예. 예, 주무세요. 자, 한 명만 더 하자. 안 되겠다. 아니, 진짜 한 명만 더 하자. 기다려봐. 얘들아, 딱 한 명만 더 하자. 웬 여러분들 케이크 하나에 케이크 아니 팬케이크 하나 나왔잖아. 아니, 이번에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 할 거예요. 제가 아시는 분, 지인분 하겠습니다. <laughs> 지인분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뭐 바빠요 지금? 아니, 사진을 보낼 건데 이게 어떤 거 같은지 말 좀 해줘요. 사진 보냈거든요? 이거 뭐 같아요? 제가 오늘 만들기로 한 건데.
젤리. 젤리 같아 보이는데?
씨. 수고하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Outro outro 아.
달이 차오른다 가자.
아, 진짜 님들 현황 진짜 시키려고 하는 거야 나한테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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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롤, 골, 뭐지? 롤 실버 켜낭 할게요. 저 지금 브론즈거든요. 브론즈니까 실버 켜낭 할게요. 콜? 실버 켜낭 할게요. 오케이. 골드 켜낭. 오케이, 콜. 그럼 듀오 구합니다. 근데 님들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해요?
먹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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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미안한데 얘들아, 먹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맛있는데? 잠시만. 맛있는데? 어, 잠깐만, 맛있는데? 먹었는데? 먹었어. 먹었어. 맛있는데? 생크림 얹고 딸기 얹고 케이크 비스무리하게 생겼다. 그럼 된 거예요. 아셨죠?
Outro outro.
잠깐, 과연 그는 켠왕에 성공했을까요? 제가 직접 알아봤습니다.
예. 현아? 실패했죠.
실패했어?
다음날 밤까지 했는데 실패했죠. 다음날 녹화까지 했어요. 내가 개선을 해보니까 내가 브론즈 1이었단 말이야. 그때 25연승을 했을 때 딱 골드 입구야. 지금도 실버 3이지. 그때 이후로 안 했어. 롤 개작 같은 망게임하면서 좋네. 아. Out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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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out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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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